겜스고에서 유튜브 프리미엄 계정 충전 방식이 생긴 거 아세요? 오늘 그 얘기 좀 해보려고요. 저는 2023년부터 겜스고 2년 넘게 쓰고 있어요. 넷플릭스, 유튜브 프리미엄, 챗GPT 이런 거 전부 여기 통해서 구독해왔고요. 저의 친동생도 겜스고를 통해 유튜브 프리미엄을 구독하고 있는데 지난주에 갑자기 유튜브 광고가 나오기 시작한다고 연락이 왔어요. 이상해서 확인해보니 겜스고에서 메일이 하나 와 있었습니다. 내용이 뭐냐면, 안타깝게도 고객님의 유튜브 구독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 않았으며 가족 그룹을 복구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기존 계정을 계속 사용할 수 있도록 대리 충전 서비스를 제공해드립니다. 이 서비스는 기존 가족 그룹 방식과 달리 고객님의 계정에 직접 프리미엄을 충전하는 방식으로 더욱 안정적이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겜스고가 기존 가족 요금제 공유에서 개인 계정 충전 방식으로 전환한 상품을 출시했네요. 유튜브가 최근에 가족 요금제 규제 계속 세게 걸고 있잖아요. VPN 돌리는 것도 막히고 해외 가족 묶는 것도 점점 안 되고, 겜스고가 아예 그 리스트를 피해서 그럼 그냥 네 계정에 개인 프리미엄 충전해줄게로 가는 것 같아요. 저는 겜스고를 꽤 오래 써와서 신뢰가 있는 편이라 이참에 그냥 한번 신청해봤어요. 동생 계정으로 겜스고 구독 페이지로 들어가 보니 보상 플랜을 선택할 수 있었어요. 개인 프리미엄 계정으로 업그레이드하면 추가금을 지불하면 되고, 나는 돈 더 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구글 계정을 제출하세요. 다른 유튜브 가족 그룹으로 매칭시켜줍니다. 저는 추가금을 지불하고 개인 계정 충전을 선택했습니다. 겜스고의 이번 개인 계정 충전 방식은 딱 4가지 핵심 특징이 있어요. 첫째, 내 구글 계정을 그대로 사용합니다. 계정 새로 만들 필요도 없고 기존 기록이나 재생 목록, 구독 정보 다 그대로 유지됩니다. 둘째, VPN을 사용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겜스고 측에서 인도 등 해외 결제가 가능한 국가에서 직접 대리 결제를 진행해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설정 변경이나 우회 접속 같은 귀찮은 작업이 없습니다. 셋째, 가족 공유가 아닌 완전한 단독 개인 프리미엄 계정입니다. 따라서 유튜브 뮤직을 별도의 제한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요. 원래 가족 요금제면 한 명 음악 들으면 다른 사람 튕기잖아요. 유튜브 뮤직을 혼자 사용한다는 점이 개인적으로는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이었어요. 그리고 넷째, 가격 진짜 싸요. 지금 16% 할인 쿠폰을 적용하면 월 5,000원대 정가보다 61% 싸요. 유튜브 프리미엄 정가는 월 14,900원이니까요. 참고로 1년 기준으로 보면 공식 가격은 178,800원, 겜스고 충전 방식은 69,140원. 말 다 했죠. 그럼 16% 할인 쿠폰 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겜스고 홈페이지 가서 우측 아래 보면 쿠폰 버튼 있어요. 그거 누르면 유튜브 프리미엄 리차지 16% 할인 쿠폰 바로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진짜 중요해요. 이 할인 5월 18일까지입니다. 오늘 지나면 할인 끝나요. 이후에는 공식 할인 코드로 5% 할인은 받을 수 있는데 5%랑 16% 할인은 체감 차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할인 마감 전에 빠르게 1년 단위로 결제를 진행했습니다. 이제 실제 충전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겜스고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유튜브 프리미엄 지금 구매하기 클릭. 내 계정 충전 선택 후 할인 쿠폰 적용하고 결제. 결제 후 내 구글 계정과 8자리 구글 백업 코드 2개를 제출합니다. 백업 코드는 구글 보안 백업 코드에서 쉽게 확인 가능합니다. 제출하면 겜스고에서 인도 쪽에서 대리 결제 들어가고요. 공식적으로는 24시간 안에 끝난다고 하는데 저는 한 48시간 정도 걸렸어요. 그러니까 이틀 정도 여유를 두고 신청하시면 스트레스 없으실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보안 팁도 알려드릴게요. 신청 전에는 반드시 구글 계정에 등록된 신용카드 및 결제 정보를 삭제하시고요. 충전 완료 후에는 비밀번호를 꼭 바꾸세요. 이 두 가지만 하면 계정 털릴 일 없습니다. 지금 제 동생 계정은 인도 요금제로 프리미엄 완벽하게 적용됐고요. 광고 안 뜨고 뮤직 잘 되고 그냥 정식 프리미엄이에요. 그리고 이건 제가 겜스고 2년 넘게 쓰면서 느낀 건데 여기 진짜 일처리 괜찮아요. 문제가 생기면 빠르게 대응하고 기다리면 알아서 서비스를 더 나은 형태로 업데이트해서 제공해줍니다. 그러니까 사기냐고 여쭤보시는 분들 직접 경험해보시면 알 겁니다. 정가보다 60%, 70% 저렴하게 이용하는데 이 정도도 못 기다리시면 그냥 정가 주고 쓰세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 쓸 생각이고요. 지금 가족 요금제 쓰시는 분들도 만료되면 이 충전 방식으로 바꾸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진짜 훨씬 안정적이고 편해요. 마지막으로 개인 계정 충전은 결제 후 환불이 불가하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해주시고요. 영상 고정 댓글에 겜스고 홈페이지 주소 고정해놨으니까 겜스고가 처음이신 분들은 회원가입하시고 둘러보세요. 저렴하게 구독할 상품들 진짜 많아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